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학년도 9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맡은 누구나 국어의 김주혁입니다. 자, 먼저 모의고사 치르느라 고생 많으셨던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실 이 모의고사는 우리가 방학 직후에 치렀던 모의고사잖아요. 우리가 이제 방학 때 공부만 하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 굉장히 좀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 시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생각보다 이번 모의고사의 난이도가 굉장히 좀 어려웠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많은 걱정거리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모의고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번 모의고사가 어땠었는지 전체적인 말씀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구체적인 해설 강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모의고사에 대한 총평을 한번 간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2025학년도에 우리가 치렀던 3월달, 6월달, 9월달 모의고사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험이다. 여러분들이 막 이거 어떡하지? 나에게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했겠지만 여러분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모의고사 문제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시간 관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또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한 이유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바로 비문학 22번부터 30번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문학이 모의고사의 한 세 지문 정도가 이제 출제가 되죠. 근데 이제 어떤 모의고사는 비문학이 1번부터 45번에 사이 사이 사이에 이게 약간 좀 균형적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이번 모의고사처럼 16번부터 30번까지 한 번에 배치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 모의고사는 후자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첫 번째 비문학은 그래도 우리가 푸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을 이제 느낄 수 없었겠지만 두 번째 지문이었던 건축 지문, 그리고 세 번째 지문이었던 눈 지문, 그쵸 여러분, 눈 지문 정말 장난 아니었죠. 그 두 개의 지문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30번까지 풀고 나서 시계를 봤더니 한 20분 정도 남았겠죠. 맞죠? 그래서 뒤에 있는 문학 문제는 거의 풀지 못한 친구들이 많았을 거고요. 그래서 아마 1컷이 한 82점 정도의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시나 1등급 컷도 이번 모의고사 2025년 모의고사 중에서 가장 낮은 등급 컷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모의고사가 어려웠던 이유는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이 비문학이 엄청났기 때문에 여기에만 집중을 하고 있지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문법도 다소 까다로웠다는 것. 특히 12번, 14번, 15번인데 사실 선생님은 이 문제를 풀 때 11번부터 15번까지 다 합쳐서 1분이 안 걸렸어요. 그거는 선생님 여러분들에게 잘난 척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번 문법은 뭐 원래 그렇기도 하지만 더더욱 뭔가 문법에 대한 기본 지식을 갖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너무 쉬운 문제였지만 아직 문법에 대한 공부가 덜 된 친구들은 좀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특히 이 세 개의 문제는 정말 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도 시간을 잡아먹고 뒤에 있는 비문학도 시간을 잡아먹게 되는 것이겠죠. 당연히 우리가 문제를 다 못 풀기 때문에 성적은 잘 나올 수가 없는 것이겠습니다. 쌤이 이제 학교에서 수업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자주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모의고사를 풀 때 어려운 문제 또는 어려운 지문이 나오면 그냥 넘겨라. 넘겨도 상관없다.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물론 넘겨도 된다는 게 막 20문제, 30문제를 넘겨도 된다. 이건 아니죠. 이거는 그냥 시험을 포기하는 거니까 그건 아닌데 딱 비문학을 봤는데 와, 선 넘네. 뭔가 넘겨봤는데 눈인데 야, 이 문제 특히 30번 장난 아니네. 이럴 때는 과감하게 넘겨도 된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1등급 컷이 82 정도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2점짜리 문제 9개를 틀려도 1등급이라는 거예요. 45문제 중에 9개를 틀려도. 물론 우리는 만점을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친구긴 하지만 아직은 고1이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우리가 이제 올라가는 그 등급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우리에게 좀 명확하게 느껴지죠. 이제 뭐 100점, 98점, 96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친구한테 이야기할 때 등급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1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9개를 틀려도 되는 시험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문제를 풀 때 아직 내가 문법이 준비가 안 됐다 라고 하면 그냥 넘기면 됩니다. 또는 비문학에 대한 준비가 좀 덜 됐다? 그럼 좀 넘기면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등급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따가 모의고사 해설 강의 좀 구체적으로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좀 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해설 강의를 듣는 이유는 올해 마지막 시험인 10월달 모의고사에 대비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명확한 성찰, 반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반성은 막 반성문을 쓰고 막 벌받고 그러한 성찰과 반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3월달, 6월달, 9월달을 지나면서 조금씩 나는 발전하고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즉, 3월달에 내가 만약에 문법이 부족했다. 그러면 나는 과연 그것에 대한 공부를 했는가? 그래서 6월달, 9월달에 문법 성적이 향상됐는가? 또 다른 예를 들어드리면 나는 3월달에 비문학 독서를 한 지문밖에 못 풀었는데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6월달, 9월달에는 두 지문 정도는 풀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되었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성찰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무언가가 한 번에 나아지는 그런 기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9월달 이제 모의고사 해설 강의 들으면서 아, 난 이게 부족했구나. 그래서 김주혁 선생님께서 이렇게 공부하면 된다고 말씀하셨구나를 듣고 나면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10월 모의고사까지 약 뭐 여러분들이 쌤 수업을 지금 언제 듣는지 모르겠지만 한 달 정도 남았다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한 달이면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막 30점이 오르고 이런 기적은 쉽진 않겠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목표한 것, 뭐 한 지문 더 맞추기 또는 한두 문제 더 맞추기 이런 거는 충분히 결과물을 볼 수 있는 시기가 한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업 들으면서 반성하고 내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